과연 임팩트가 있을지. 피통 5200. 야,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게, 아, 이게 임팩트야? 8비수 임팩트라. 일단 변신 시끄러워서 좀 바꿀게요. 8비수 임팩트에다가, 아! 왕턴 스킬로 보지 않고 턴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거 왕턴 아니냐? 이거 왕턴이지? 왕턴이지? 어? 야, 이 양반 이거 임팩트 좀 약간 중요시하는구만. 자, 일단은 6컷셋 66이요? 665에 57, 뭐 66, 아, 이건 컷셋이 약간, 네, 컷셋이 약간 아쉽네. 컷셋이 7665야. 거기다가 약간 아쉬운 게 7 완력 각반이 조금 아쉽고, 66T 추고에 추고에 개목걸이에다 추고에 추고에 상반지에다가 완팔 7에 6. 일단은 오케이. 아, 오케이. 9번. 이거 9번 없어라 제발. 9번 여부 좀요. 아, 9번 없다고. 자, 9번은 일단 없고, 신검이고, 왕턴, 왕카베, 카삼, 영변신검, 각인 8비수. 이런 것도 인기 많거든. 자, 일단 한번 찌려볼게요. 한번 내용을 좀 보자. 10엘릭에다가 이거 능력치 10에 1에 5 물방. 명중 좀 했으면 조금 좋았을 것 같은데. 자, 한번 찌려볼게요. 비각인 먼저. 비각인이, 아, 이게 또 애매해버리는데. 자, 본주님. <clears throat> 7665 컷셋 9만 인정? 이거 인정 안 해면 어쩔 수 없어. 이거 9만. 4에 2에 2에 1만. 인정하십니까? 4에 2에 2에 1. 본주님 인정하시겠지. 이거가 조금 애매해. 저 완각 얼마야? 완각 얼마야? 이건 알려줘라. 완각 4만원 하나요? 축 7짜리? 4만원 잡을게 그럼. 4만원. 반방은 11만, 뱀망 2만원. 뱀망 쌉니다. 2만원. 완벨은 만원, 개목걸이 0.5에 팔찌 2만, 다이아 0.2에다가 추가로 또 뭐 기백이라도, 아, 기백이 없네요.
자, 오케이. 그럼 비각인이 623만원. 비각인 623만원입니다. 유물도 있고요. 유물 하나 깎게. 각인이겠지. 어? 본주형 이거 서비스로 줄게요. 자, 본주형 구악한 서비스 줘버릴게. 예, 서비스 줘버릴게요. 그러면 비각인이 700 잡을게요. 그러면 예, 그냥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700 해버리자. 아, 비각인 700이고요. 몸가 500. 아, 500이래. 아, 그렇게 하면 1200이면 몸가 500인데 500에는 안 팔지 형님. 이 정도면 500은 아니야. 고번 X에 노전변이라도 500은 아니지. 영변 일단 19개에다가 중복 3개에다가 이거 3번만 실패하면 한번 나옵니다. 실패 이력 2번 있고요. 카이 있고 리델은 있고. 야, 이거 성지고까지 싹 다 있는데 진데스 진다일이 아쉬워버리네. 9개. 컬렉션이 27%에 1860에 방어 5, 명중 11, 추타 2, 근데미지 6. 이벤트 안 했나? 과금 멈췄나요? 안 멈췄고. 힘3에 덱스2에 인트 2에 PVP 리덕 2. 자, 문양 한번 찌려볼게. 9번에 6시, 6시, 7시 사이야. 빼라 이거. 형님 이거 빼. 이거 9번에 이거 뭐 들어갖고 있어요? 빼라. 6번, 6시. 수호성 1, 2, 3, 4, 5, 6, 7, 8, 9, 10. 나머지 문양이랑 이런 건 좋은데, 이것도 여기 조금 해놨고, 아떤 수호성도, 일단 엘릭사는 10엘릭, 10에 1에 5. 방반 세팅이기 때문에 1, 2, 3에 161에 32리덕인데, 자, 비각인 700만원에다가 고번 X입니다. 몸값을 딱 900 받고 싶답니다. 900이면 왕턴에 구레이스에 캔슬에다가 카삼의 왕카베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은데, 아니 900이라 왜 갑자기 그래요? 오케이, 1500 가자. 이러면 나가.
왜냐면 800만원에 3전설 스킬에 각인 8비수까지. 그리고 엘릭서가 일단은 10에 10에 1에 5기 때문에 과금이 그리고 이벤트가 안 빠진 점, 그 정도 감안하면 딱 될 것 같아. 몸 800. 구글 고번 X입니다. 통 1500. 이거 몰라. 아무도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는 사람이 보는 관점에 따라 틀린 게 TJ로 드슬을 한번 조져볼 거냐. 3전설 스킬에다가 8비수가 있기 때문에 악세는 66 조금 아쉽기는 해도 반방도 있고 뱀방도 있고 악세가 추고추고지만 방지류는 괜찮아. 그리고 7에 축6에 뒷부분 인장은 좋아. 솔직히 900이면 약간 아 비싸다 이런 감성이 조금 있겠지만 800만원이면 살만하지. 왜? 고번 X니까. 이거는 1500이면은 살만한 거예요. 그냥 카오스 3. 이게 만약에 포체였으면 좀 그랬지. 요놈 고번 X인 거 이거 1500, 1500에다가 이틀간만 1500이 정리하겠습니다.